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아줌마가 성공하는 그날까지 앞에서 앞으로 팍팍 밀어드릴 어, 대한민국 아줌마 성공티비의 음, 성공 트레이너, 네, 유담입니다. 음, 저는요, 지금 현재 남들이 말하는 성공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이들과 매일매일 뒹굴면서 뒹굴뒹굴 하던 그렇게 하루를 보내던 그때보다는 그래도 제가, 음, 제가 꿈, 제가 말하는 그런 성공? 그런 것에 조금은 다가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음, 지금도 무언가 하고 싶거나 집에만 그냥 마냥 있고 싶지 않은 엄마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부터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기로 네, 마음을 먹었습니다. 저는 현재 이 예쁜 옷쟁이라는 이 옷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작은 밴드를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어, 창업에 대한 노하우라던가, 음, 그런 것들이 궁금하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저 역시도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편하게, 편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루하루를, 음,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어, 남편이 실직도 경험을 하고 또 본인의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실패를 했거든요. 그런 것들을 반복하면서 아, 제가 이대로는 있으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집 평수도 점점, 점점 작아지고 결국 저희 집이 오백에 사십오짜리, 어, 투룸에 들어가게 됩니다. 음, 그런 상황에서 제가 이제 미친 선택을 하게 되죠. 음, 집보증금을 빼서, 어차피 나가는 집보증금, 집보증금을 빼서 우리 옷가게를 차리자. 내가 해보겠다. 라고 했을 때 모든 사람이 저에게 미쳤어, 미쳤어, 다 미쳤다고 말들을 했어요. 그런데 너무 감사한 건 그때 저의 그 결심으로 지금, 음, 그래도 저희 가족이 이렇게 행복한 보금자리에서 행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 티비를, 우리 대야성 티비를 보시는 전국의 모든 아줌마들도 음, 희망을 가지시고 목표를 가지시고 무언가, 어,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하면 제가 처음 이 인터넷 온라인이라던가 이런 데에서 상거래를 시작한 것도 막 크게 사업자를 내고 그랬던 게 아니거든요. 그냥 제 목표는 그거였어요. 하루에 백 원이라도 더 벌자. 그 <laughs> 생각에 옷장을 뒤져서 제가 안 입는 옷들을, 어, 제가 다, 어, 제가 이렇게 심심할 때마다 들어가는 지역만 밴드에 벼룩시장 아시죠? 다 아실 거예요. 벼룩시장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오천 원, 칠천 원에 올렸던 그 옷들이 한 장, 두 장, 세 장 나가면서, 어, 저에게도 남편의 월급 외에, 어, 딱 정해진 월급 들어오면 녹아버리는 그런 월급 외에 저만의 이제 수입원이 생긴 거죠. 그래서 조금 다른 수입원들을 찾는 엄마들은 무엇이든지 하세요. 어, 어떤 거가 됐던 간에. 자, 보세요. 뜨개질을 잘하는 엄마는요, 뜨개질을 열심히 해요. 근데 수세미를 만들어서 파는 데는 한계가 있겠죠. 하지만 겨울방학이 오고 여름방학이 오고, 어, 그 수세미를 예쁘게 만들어서 지-, 아는 지인, 내 아이의 친구 엄마들에게 선물을 합니다. 그리고, 음, 뜨개질 창업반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뜨개질을, 뜨개질을 가르쳐주고, 어, 작은 수입원을 만들 수가 있어요. 물론 주문 판매도 가능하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 요즘 많으시죠. 음, 그래서 좀 돈을 들여서 뭐 돌잔치 뭐, 뭐 그런 거라던가, 음, 어떻게든, 어, 팝아트도 있고요. 어떻게든 수입원을 찾는 엄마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뭐 어떤 기술이나 테크닉이라던가 그런 것들보다는 일단은, 음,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엄마들이 아, 나는 오늘부터 뭘 한번 해보면 좋을까? 음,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고, 어, 내 자본금이 십만 원을 넘지 않는 것들, 그런 것들을 소소하게 거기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내가 만약에, 어, 내가 만약에 어떤 뜨개질이라던가 무엇을 통해서 하-, 월 백만 원의 수입을 원하신다면, 어, 생각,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나는 이미 백만 원의 수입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어, 내가 이 백만 원을 얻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했었지? 라고 먼저 내가 무엇을 이뤄낸 사람의 마인드로, 성공자의 마인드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나는 이런 것들을 좋아하고 이런 것들을 잘해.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서 나는 수익을 창출할 수 있었어. 음. 모든 시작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즐길 수 있는 거, 내가 즐겁게 하는 거.
우리는 아직까지는, 어, 지금 현재 이제 엄마 가장들도 있어요. 엄마가 수입의 대부분을, 어, 이렇게 벌어들이고, 어, 아빠의 빈자리까지 채우는 엄마들도 계시죠. 그런, 음, 엄마들께는 사실 이렇게 천천히 가는 방법은 좋지 않아요. 하지만 남편이 지금 저에게 매달 꼬박꼬박 월급을 갖다 준다면, 음, 그럴 때 내가 어떤 수입원을 창출할 수 있을까? 조금이라도 신랑이 열심히 돈을 벌 수 있을 때 나도, 아, 나도 무언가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음, 그래서 저는 매일 백 원을 더 벌겠다는 그 마음이 천 원이 되고 만 원이 되고 십만 원이 되고, 그리고 정말 우리가 어려웠을 때는 어떤 결단을 통해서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어, 우리 전 가족의 생활비를 책임질 수 있을 만큼의, 음, 수입원을 지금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줌마들이지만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있어요. 육아도, 육아도 해야 하고 가사도 해야 하고, 그리고 또 현대카드, 음, <laughs> 카드 설계사, 보험 설계사, 학습지 교사, 굉장히 많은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시죠. 음, 그런데 언제까지 이 일을 우리가 할 수는 없습니다. 음, 조금 더, 조금 더 효율적인 것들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 내가 지금 십만 원을 번다면 어떻게 하면 오십을 벌 수 있을까? 내가 지금 오십을 벌고 있다. 나는 싱크, 음, 나는 학습지 교사다. 그러면 그 외의 시간에 난 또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남편이 꼬박꼬박 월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소득 갖다 주고 연금속 소득이 이미 마련돼 있고, 그런 분들은 굳이, 음, 저와 함께 이렇게 성공, 성공에 대한 열망을 <laughs> 꾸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다, 어, 단지, 어, 저는 이 방송을 하는 이유가 저와 비슷하게, 음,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지금 현재가 참 행복하지만 그래도 무언가 조금 더, 조금 더 수입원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음, 지금 내가 아무것도 없지만 무언가 하나라도 만들고 싶으신 분들, 간절하게 어, 내 꿈이 있거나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도구를 찾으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어, 그 만들어가는 거죠. 서로의 꿈을. 저도 지금 아직 멀었고요. 저는 옷가게 밴드가 제 꿈이 아닙니다. 저도 제 꿈이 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이 도구를 통해서 어, 만들어가는 중이고요. 그 과정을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음, 아이들 학교 보내고 어린이집 보내고 그냥 드라마 보고 조금 한숨 자고 일어나서 시장 갔다가 다시 와서 저녁밥 하고 애들 씻기고 재우고 뭐 하고 그게 이제 우리들의 하루 일과잖아요. 근데 거기에 조금 더 조미료를 넣어보면 어, 그렇게 한 시간, 두 시간 투자해서 만약에라도 앞으로 일 년 후, 이 년 후에 내 모습이, 우리 가족의 모습이 지금보다 조금 더 나아진다고 한다면, 음, 드라마 보는 시간 조금, 친구와 차 한잔 마시는 시간 조금, 음, 그 시간들을 투자해서 무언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제가 오늘은 어떤 뭐 대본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없었어요. 그냥 처음 제가 제 일상을 공유하는 그런 자리이고, 그래서 그냥 두서없이 많은 이야기들을 했는데요. 음, 내일은 조금 더, 조금 더 구체적이고 <laughs> 체계적이고, 음, 조금 더 무언가 명확한 그런 창업 아이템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많은 재미는 없겠지만 <laughs> 그래도, 어, 이거 보신 분들은 꼭 매일매일 매일 <laughs> 확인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요. 네, 내일은 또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제가, 어, 이 카메라 앞에 설지 모르겠어요. 음, 하지만 재미없진 않을 겁니다. <laughs> 네, 경기도 고양시 행신동에 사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와 상담을 원하시거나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으실 때, 음, 저에게 연락 주세요. 네, 유튜브 댓글도 괜찮고요. 공일공 칠사이삼 이일이삼. 네, 메모해 두셨다가 카톡, 전화, 문자, 네, 상관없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속 답답하신 분들도 저희 매장 오셔서 차 한잔 하시면서 같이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지금 십일 분 정도 십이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처음 <laughs> 방송을 하다 보니까 네, 좀 많이 오늘 떨리고 어색했고 하지만 음, 여러분들께 제 진심이 좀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어떤 어려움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지금 조금 고민이 있으시거나 다른 돌파구가, 다, 돌파구를 좀 찾으시는 분들은 어, 혼자서 고민하시다 안 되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대한민국 모든 아줌마가 성공하는 그날까지, 네, 저 역시도 아줌마로 성공하는 그날까지. <laughs> 네, 대하성, 대한민국 아줌마 성공 티비! 네, 열심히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